안녕하세요. 아톰튜브 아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게차 동영상이 아니라 아파트 현장에 PC에 대해서.
아니, 날 서서 가서 막걸리 한잔 하고 오시죠.
막걸리?
야,
같이 가자 이따가. <laughs>
한 세 병 마시고 그 운전해 뭐 이래 이래 이래.
아, 운전은 더 잘해. 막걸리 먹고 운전하면 더 잘하지. <laughs> 아이고, 우리 또 현장에 반장이에요. 철근 반장 신호수하고 항상 제가 옆에 있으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참을 항상 챙겨줘요. 고맙게. PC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다가, 예. 가운데 보시면은 기둥이 보이시죠? 기둥. 저게 기둥이 1층하고 지하 주차장 1층, 2층을 한 번에 한 기둥입니다. 1층하고 2층, 지하 1층하고 2층까지 해서 맨 위에 슬라브까지 한 기둥을 이렇게 먼저 앞에 보시면은 저 띠 두른 게 있죠. 바로 지금 바닥에 군형이래. 군형이야? 구멍이야? 구멍을 뚫어요. 그 다음에 앙카를 박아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기둥을 그 위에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지금 이렇게 깔린 게 슬라브인데 기둥과 기둥 사이에 보시면은 보가 돼 있어요. 보가 들어갑니다. 그걸 보라고 하거든요. 기둥을 설치하고 보를 깔고 그 위에 슬라브를 다시 깔아요. 그 위에 다시 철근을 얹어서 그 다음에 다시 또 공구를 타설을 합니다. 이와 같이 PC가 하는 과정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보자 하시는 분들은 현장에 오시기 전에 이와 같이 현장 상황을 보시면은 나중에 현장에 투입되고 나서 약간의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PC PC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현장에 오시면서 미리 이런 거 현장 상황을 알고 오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올려봤습니다. 이상 아톰튜브의 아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